물 두 개 기다려. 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, 이거 지금? 이거는 제가 좀 언급 좀 수정하, 일단은 그냥 돌릴게요. 근데 돌리기 전에 몇 장을 바꿀 건지 얘기해 드릴게요. 일 번 성난 공포불, 이 번 데스윙, 삼 번 소용돌이. 딱 여기까지 일단은 언급을 하고 한 판 돌린 뒤에 어떤 부분이 좀 아쉽고, 지금부터 말하면 여러분들 일단 돌려봐 뭐 이런 소리 할 테니까 그냥 돌릴게요.
이훈형, 이모티콘 좀 바꿔주시면 안되나요?
돌리고 나서 얘기할 테니까 일단은 오케이. 아, 늦었어 얘기 왜 해요? 좀 이따 늦었어 얘기할 거예요. 제가 어떻게 알았어요? <laughs>
갓나기에 갓대게 똥칠하네.
킁킁이님 천원 감사합니다.
으 그냥 냅두세요.
이제 못 봤어요, 못 봤어요.
제발 킁킁이 물 먹는 것 좀 보여주세요. 비블점프.
아니 뭐야,
아니면 죽음을.
하늘은님이 귓속말로 건방지게 친선전 하실래요라고 지금.
킁킁이 물 먹을 때 혓바닥으로 낼름낼름 먹어.
어기야차! 이제 내가 두목이다.
아니 근데
맞춤형 갑옷이.
저 아무하고나 친선전 안 하거든요. 저 프로게이머예요. 쫀 건 아니지. 그만해! 그만해! 알았어!
뭐라고요? 진짜예요? 이 게임에 프로게이머가 있다고요? 이 게임에 프로게이머가 있다고? <laughs> 왜? 경마 프로게이머는 왜 없지? 참나.
아, 아, 존심상이. 와, 대지의 무기? 설마 동종혼소차인가? 와, 데모 오반데? 프로래퍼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.
웃기는 죽음의 시간.
발리로.
킁킁이 물 어떻게 먹냐고 이젠 돈에도 무시한다 유유.
킁킁이? 물 이렇게 먹죠. 어떻게 먹어요? 왜 광전사 안 내고 했냐면 어차피 데미지 들어가는 건 똑같아요. 그러니까 방제작을 내는 게 더 이득이라는 거예요. 하지만 이건 실수 인정할게요.
목마른
아, 나 구질구질하게 방제작 내고 영능 안 눌러. 진짜 실수인 척, 실수 아닌 척 하려고 구, 방제작 내는 거 진짜 개찌질한 수니까.
따효니님은 약간은 건방진 사람이에요.
와, 이거 그만하자.
야, 솔직히 쪽팔리지? 막지? 내 말 막지?
아니, 제가 건방지다고 하시는데 프로게이머한테 지금 한판 뜨자고 하시는 게 더 건방진 거 아닙니까? 프로게이머가 그렇게 만만해요? 예? 지금 이길 생각으로 붙자고 하시는 거잖아요? 아, 이거 망했는데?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종을 치면 반드시 웃어야 하는 이른바 웃음벨. 처음에는 다소 어색했지만 이젠 없어서는 안 될 내무반 분위기 메이커로 자리 잡았습니다. 부대에 이등병이 입대하면 어김없이 세족식이 열립니다. 선임병이 이등병의 발을 정성스럽게
음.
뻔뻔뻥뻥 뻐럼뻥뻥뻥. 블러드 트레일. 냥이냥이 곰보냥이.
와, 도매모 뭐야? 좋아하는 그 남자 도대체 누구길래 이런. 와, 여기 부분이 진짜 하이라이트지. 코로기 형! 와, 이걸 정카를 줘? 아, 이걸 정카를 주네, 이걸. 와.
저바건 야생같지. 야, 돌발톱 안 나와서 다행이다. 아마 블러드 빼고 두메모랑 대무는 것 같은데 얘도 진화가 빼고. 제발 좋은 거, 육 호면 좋은 거 많다? 하... 근데 이거 데스윙 때문에 이기겠는데? 잠깐만 이거 보자님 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하, 사는 게 너무 힘들어. 기분이 그렇게 좋다는데 한 번쯤은 괜찮겠지?
아, 이번엔 꼭 합격해야 해.
아니 돌발톱이 나와 왜? 아! 오반데?
룩타 로갈.
커여왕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 여러분 조심하세요.
있잖아, 내가 할머니.
조심하세요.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
있잖아, 내가 너를 좋아해.
전 이제 안 보일게요.
이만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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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큼. 네가 소리. 좋아해.
이번엔 자네가 이겼군, 친구.
오, 좋은데? 소용돌이가 조금 아쉽긴 한데. 근데 알았어. 아무튼 두세 판 돌려보고 일단은 그니까 좋긴 한데 아쉬운 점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따가 좀만 기다려보세요. 뭐 한 번 정도는 뭐 이길 수 있죠.
가로시, 그 상대는 모르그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따피셜, 머스카 좋다.
마사카 형 좋은 형이지.
내 밀림에서 나가!
오빠야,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생겼 그 알다가 죽어볼 것만 같아.
죄송한데 밥 먹고 있을 땐 하지 말아주세요, 제발.
순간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.
아니, 밥 먹을 때는 하지 말라고. 아, 진짜로. 반칙이잖아요, 밥 먹을 때 그러는 건.
내칼 목마르다.
그냥 나 봐. 나가지 말고 그냥 보라고. 야, 왜 이런 거 올렸어, 진짜. 나가지 마시라고요. 예? 왜 나가는데요? 나가지 말라고요. 저기요. 나가지 마세요. 하... 죄송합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
내 밀림에서 나가!
남친 짤 블러드 트레일.
아, 제가 봤을 때 편집자분도 점점 이성을 잃, 잃고 있는 것 같아요.
불악이다. 이 하수인 이제 내가 두목이다.
이건 안 잡을게요. 왜냐면 화산이 있거든?
마스카보다 더 그렇다.
범폭은 쓰지 않을 거야. 왜냐면 사니까. 인정?
야, 구하.
제발. 아! 공격자 두 개 오바잖아! 아!
알았어, 안 나갈게.
룩타 로가.
아니 근데 잡았어도 아마 태화 맞고 그랬을 거야. 어차피 똑같았어요. 태화 맞고 그랬다고. 하늘 홍보 역겹전이 삼천이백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야? 뭐 하는 거야? 이거 설마 비운세춤 아니겠지?
효니 형. 머더리는 이유 없는 민호사제로 전설 가던데 형은 언제까지 멀쩡한 덱으로 전설 못 가고 빌빌거릴 거야? 효니 형 너무 좋은데 너무 못해. 존나 한심해. 개못해. 프로브냐?
골렘은 여자의 영원한 친구라고.
좋아. 아, 계속 또 있네? 아, 이러면 전격각을 좀 보기가 힘든데. 한 장은, 두 장은 봐야 되거든? 아, 애매하다.
헬스크림님을 위하여.
그거 아세요? 못 가는 제, 뭐, 제가 못 가서 역겹다고 하시는데, 비교하는 당시 더 역겨워. 아, 네? 아, 네. 문제점이 나오고 있어. 문제점이 나오고 있다고. 이 덱에 지금 문제점이 슬슬 나오고 있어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아, 이거 때리면 일 때문에 한 번, 한 번 더.
또, 아, 아, 여러분 저 오늘 좀 아프니까 좀만 이해해줘요.
일 승 일 패지, 지금.
미안해.
뒷심이 아쉽다라는 거지, 뒷심이.
오, 태화? 이거 아니란데? 칠코인데?
효니야 따점하게 유럽 칠 위 중앙 코볼트 넣은 요그 미라클 덱 있는데 생각보다 잘
아니, 전투 잡았으면은 태화 맞았다니까요. 어차피 똑같다니까요.
가로시, 그 상대는
굴러가 한번 보고 돌려볼 생각 없니?
아, 코볼트!
가로시.
코볼트 괜찮지. 코볼트도 내가 생각했었던 그거잖아.
네가 아니면 죽음을
코볼트랑 뭐 요거 넣으면 늘 자리 있지.
덤벼봐라.
어, 근데 이렇게 핸드는 잘 풀리는데, 코르크론이, 나는 요새 템전이 굳이 그렇게 막 템포를 코르크론으로 잡아야 되는 건 잘 모르겠어.
따효니 억지로 문제점 지적하네 으.
그렇지 않아요? 소나기님? 이렇게 생각했을 때 코르크론은 요새 해적전사도 빼, 빼요.
추락이다.
요새 해적전사도 코르크론을 빼요. 왜냐고? 필드 잡는데 도움이 하나도 안 돼서.
그 덱의 문제점은 천토를 잡지 않은 파일럿이 문제 아닐까?
탈로스도 놓고 코뿔소도 쓰겠지. 진짜로, 아 진짜야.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그 정령의 적이 요새는 코르크론도 빼요.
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.
필격도 안 쓰지. 어, 필격도 안 쓰고 필격, 필격도 안 써요. 진짜로 돼? 여기서 블러드 용사로 돌아갈 수도 있는데 어차피 코르크론은 똑같아요. 아이 뭐야 이게 왜 있어. 아이 에이 에이 이거 가자.
도끼를 휘두를 시간이.
정령의 적이네. 일본 애들 다 저거 쓰더라고.
형제들이여, 집결하라.
저걸로 막 킬코 정령 뽑아가지고 명치 치고 막.
도끼를 휘두를 시간. 벼락은 두 번 친다.
잠깐만. 잡을 수 있는데 들어오고 보는 거 보고 싶거든요, 저는.
맞춤형 갑옷입니다.
루타 로가.
도망쳐.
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. 아, 방제작은 좋아. 방제작은 좋아. 방제작은 좋은데 그 코르크론이 나는 좀 걸려요. 어 뭐야? 얘 코르크론 왜 써? 꼬로마시!
수 없다. 무기
어게이로 잡나요? 어게이로 꼬로마시 잡나요? 정령을 지금 깔아놓는 게 이게 여기에 정령이 있어가지고 내는 건지 뭐 그냥 필드 잡으라고 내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
목마르.
<clears throat> 양조사가 있을 수 있어. 난 절대 실수를 하지 않지.
내 칼 목마르다.
갈고리와 칼날의 이름으로.
아, 쓰라쓰라다. 오케이. 오케이. 아! 아, 이거 좀 위험한데, 이거.
고통, 그래, 그래.
근데 십일 뎀이라 구 뎀이나 있어야 되는데.
대적의 규율을 따라.
오! 구울만 딱 잡지 않을까? 이거 광전사 살리려고. 그치. 오케이! 다 잡는다! 이러면 됐어, 이러면 됐어. 이러면 살았어. 아, 이거 멋있다. 멋있긴 멋있는데. 일단, 일단은 사 데미지가 있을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. 뭐 정령들 나와도 시너지 못 받고 이번 턴에 안 냈기 때문에. 하, 설마 이걸 꼬롱꼬롱으로 지진 않겠지, 내가?
다 썼지, 꼬롱꼬롱. 한, 하나는 쓴 거 봤는데. 아! 아, 괜찮네. 되게 괜찮네. 이 승 일 패 했는데, 이게 삼 승 영 패가 될 수 있는 방법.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.